그러면 왼쪽부터.
왼쪽부터 왼 정면.
자, 왼쪽부터 먼저 보겠습니다. 자, 가운데 볼게요.
둘, 셋.
아, 경례를.
둘, 셋.
둘, 셋,
셋.
마이크 받을게요.
와, 와, 신기해. 와.
아,
아, 네, 아. 말하면 <laughs> 네, 일단, 여기 와주신 기자님들, 그리고 아미 여러분들, 네, 저희 전역하는 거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오늘 6월 11일, 제5사단 380부대에서 전역을 많이 받았습니다. 예, 신고합니다. <laughs> 사실, 카메라 앞이 너무 오랜만이라, 좀 화장도 안 하고, 그래서 좀 민망한데요.
아, 네. 많이 떨리고.
네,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<laughs>
기분이 약간 휴가 나온 것 같은데, 먼저 말씀드리면은, 뭐, 안 들리시겠지만, 멀리서 이렇게 저희 보러 와주셔가지고, 기자님들, 다 너무 감사드리고, 팬분들도 오늘 되게 많이 와주셨는데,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.
아무래도 아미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코로나부터 해가지고 저희 군대까지 꽤 긴 시간이었는데 계속 기다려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전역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가 계속 그려나가던 그림을 앞으로 그려나가면 되지 않을까 싶고 더 좋은 모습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그리고 이제 저희보다 이제 먼저 앞서 있었던 선임들, 그리고 지금 군대 남아있는 우리 후임들, 같이 우리보다 조금 더 일찍 전역한 동기 같이, 그리고 그 누구보다 또 고민 많이, 아니, 고생 많이 하고 계시는 <laughs> 고생 많이 하고 계시는 이제 우리 간부님들, 정말 저희랑 같이 이제 생활하신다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잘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저도 말씀드리자면은 정말 이 군대가 사실 처음이었는데 사실 되게 쉽지는 않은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. 군대라는 곳이 만만하게 보고 들어온 적도 없지만 굉장히 힘들고 쉽지 않은 곳이었지만 같이 고생하고 뭐 밥 먹고 밖에서 잠도 자고 <laughs> 하면서 정도 굉장히 많이 들었었고요.
음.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차차 저희가 좀 정리를 해서 재밌게 라이브에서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라이브에서 되게 감사한 추억들 가슴에 담고 오랫동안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추가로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리자면은 이제 국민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리자면은 저희가 군대를 와보니까 되게 쉽지 않은 곳이었던 것 같아요. 옆에 고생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고 해서 혹시 괜찮으시면은 길 지나가다가 군인분들 한번 보게 되시면은 가볍게라도 그냥 따뜻한 말이라도 해주시면은 너무 영광일 것 같습니다. 추가로 못다한 얘기는 라이브에서 <laughs> 저희가 많이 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저 별들도 불빛도 아닌 우리 때문일 거야.
둘, 셋,
형!
둘, 셋, 둘, 셋.
가장 깊은 밤에 더 빛나는 별빛. 밤이 깊을수록 더 빛나는 별빛. 한 사람의 하나의 역사, 한 사람의 하나의 별. 75개의 빛으로 빛나는 75가지의 world. 75가지의 삶, 도시의 야경은 어쩌면 또 다른 도시의 밤. 각자만의 꿈 let us shine. 넌 누구보다 밝게 빛나. One. 어쩜 이 밤의 표정이 이토록 더 아름다운 걸.